자연과 함께하는 여행, 그린 투어리즘의 매력과 전망. 요즘 많은 사람들이 자연과 친밀하게 소통하고 체험할 수 있는 그린 투어리즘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린 투어리즘은 농촌의 자연경관과 전통문화, 생활과 산업을 매개로 도시민과 농촌 주민 간의 교류 형태로 추진되는 체류형 여가 활동을 말합니다. 이러한 그린 투어리즘은 환경보호와 지역 발전에 기여하면서도 여행객들에게 색다른 경험과 힐링을 선사합니다. 오늘은 그린 투어리즘의 정의와 유형, 장점과 단점, 성공 사례와 트렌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린 투어리즘의 정의와 유형. 그린 투어리즘은 녹음이 짙은 전원 관광을 녹색 관광이라고 부르면서 프랑스에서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유흥과 위락 중심, 대규모 시설 의존형의 대중관광 mass tourism과 다른 점은 자연 파괴를 최소화하면서 농촌의 풍부한 자연과 문화, 농촌 특유의 평화로움과 안온함을 느끼고 농촌의 농사 체험 및 자연관찰 등 풍부한 체험 테마를 즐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유사한 개념으로 에코 투어리즘이 있습니다. 에코 투어리즘은 생태와 경관이 우수한 지역에서 자연의 보전과 현명한 이용을 추구하는 자연 친화적인 관광을 의미합니다. 이들 모두 환경 보전과 지역 주민의 복지 향상을 고려하여 자연 지역으로 떠나는 책임 있는 여행 방식이나 여행 문화를 가리킵니다. 그린 투어리즘은 다양한 유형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농가에서 숙박하고 농사일을 도와주는 농촌 체험, 산악지역이나 섬에서 자연을 즐기는 자연체험, 지역의 문화와 역사를 배우고 전통 공예를 만드는 문화체험, 지역의 특산물을 맛보고 구매하는 음식체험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유형은 서로 결합되거나 변형될 수 있으며 지역의 특성과 여행객의 성향에 따라 다양하게 구성될 수 있습니다. 그린 투어리즘의 장점과 단점. 그린 투어리즘은 여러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환경 보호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그린 투어리즘은 자연과 조화롭게 여행을 하기 때문에 환경오염과 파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생태계와 생물 다양성을 보호하고 자연자원의 지속 가능한 이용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둘째, 지역 발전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그린 투어리즘은 지역 주민들이 자신들의 자연과 문화를 소개하고 여행객들에게 서비스와 상품을 제공하면서 소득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역 주민들의 자부심과 정체성을 강화하고 지역사회와 여행객들 간의 상호작용과 소통을 증진할 수 있습니다. 셋째, 여행객에게 유익하고 즐거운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린 투어리즘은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과 친밀하게 소통하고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지역의 다양한 문화와 역사를 배우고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여행객들에게 힐링과 교육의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그린 투어리즘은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첫째, 환경 파괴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린 투어리즘은 환경 보호를 목적으로 하지만 여행객들의 부주의한 행동이나 과도한 개발이 생태계와 생물 다양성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쓰레기를 버리거나 야생동물을 교란하거나 식물을 손상시키거나 자연자원을 남용하는 등의 행위가 있을 수 있습니다. 둘째, 지역 문화의 변질이나 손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린 투어리즘은 지역 문화를 소개하고 보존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여행객들의 요구나 시장의 변화에 따라 지역 문화가 왜곡되거나 상실될 수 있습니다. 그린 투어리즘의 성공 사례와 트렌드. 그린 투어리즘은 전 세계적으로 많은 성공 사례를 낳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코스타리카는 에코 투어리즘의 선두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코스타리카는 자연보호구역을 확대하고 친환경 인증제도를 도입하고 지역 주민들의 참여를 증진시키면서 에코 투어리즘을 발전시켰습니다. 이로 인해 코스타리카는 생물 다양성과 문화 다양성을 보존하고 지속 가능한 경제 발전과 사회 복지를 실현했습니다. 또한 뉴질랜드는 그린 투어리즘의 모범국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뉴질랜드는 자연경관과 문화유산을 보호하고 환경 친화적인 관광사업을 지원하고 관광객들에게 환경보호의식을 고취시키면서 그린 투어리즘을 성공적으로 운영했습니다. 이로 인해 뉴질랜드는 자연과 문화의 조화와 균형을 이루고 고품질의 관광 서비스와 경험을 제공했습니다. 그린 투어리즘은 앞으로도 계속 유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여행에 대한 수요와 기대가 증가하고 있지만 동시에 여행에 대한 책임감과 공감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단순히 재미와 휴식을 위한 여행이 아니라 자연과 문화를 존중하고 배우고 공유하는 여행을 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기술의 발달로 인해 여행 정보와 예약이 쉽고 편리해지고 있으며 개인화된 여행 서비스와 체험을 제공하는 플랫폼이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그린 투어리즘에 유리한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린 투어리즘은 자연과 친밀하게 소통하고 체험할 수 있는 체류형 여가 활동입니다. 그린 투어리즘은 환경 보호와 지역 발전에 기여하면서도 여행객들에게 유익하고 즐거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린 투어리즘은 전 세계적으로 많은 성공 사례를 낳았으며 앞으로도 계속 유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린 투어리즘은 단순한 여행 방식이나 문화가 아니라 자연과 문화를 존중하고 배우고 공유하는 삶의 태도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린 투어리즘이 추구하는 가치를 실천하면서 자연과 함께하는 여행을 즐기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